네, 선생님 지금 바닥에 숫자 마커를 어, 숫자가 높을수록 좀 먼 쪽에다가 배치시켜놨어요. 그래서 어, 스포츠 빈백으로 던져가지고 여기 올라타면 이걸 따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이들 유산소 운동을 하기 위해서 저쪽 뒤쪽에 있다가 자기 팀이 빈백 던지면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져오는 걸로. 그때 들어가지 않으면 네, 못 갖고 오겠죠. 그리고 당연히 이게 일 점짜리, 저희도 십 점짜리니까 어, 지금 이거 열 개 따는 거랑 십 점짜리 하나 따는 거랑 전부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기 수준에 맞게 또 도전하겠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준비, 이번에 선생님 좀 빨리 끝내주세요.
네.
자, 준비, 꼭! 이번에 다 딸 때까지 안 하고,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러면 세 명 가져가야지.
어, 선생님 이제 가, 나오시고. 오케이. 아, 야.
오케이.
아하, 이러면 점점도 딴 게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오케이.
네. 오케이.
성공.
가져가고, 선생님이 가져가고, 오케이. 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요. 예, 일단 아까보다는, 예, 시작이 좋습니다.
좀 간다.
그렇죠. 아.
오케이.
아, 아깝습니다.
오, 좀 됐어.
가나요? 아, 아까 조금 아깝.
됐다. 아까 아까 아까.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오케이. 좀만 타면 다른 걸로.
아, 흘러갔어.
아하. 공같이 굴러갔어요.
아, 남의 집에 먹어야 돼.
아하. 오케이. 어우, 정확하게 가운데로. 자.
나이스.
어우, 구 점짜리. 아, 구 점짜리. 구 점짜리 땄습니다. 구 점짜리.
지금 먹어야 돼.
예, 거의.
오케이.
아우, 야, 이렇게 저렇게 붕이댐처럼 바닥에 대고 밀어도 좋네요. 오케이.
오, 잘한다. 이상하다.
어, 아, 아깝네요.
됐어, 됐어.
어, 십 점짜리.
와!
야, 우리 부장님 오늘 십 점짜리, 구
와.
야, 방법을 알았어, 방법을.
점짜리 다 땄어요.
오케이.
어, 야. 딱 멈추네요. 예, 그러다가 계속 밀어보세요. 어, 좋아요.
오케이.
됐어.
예. 아, 그렇죠. 예, 저렇게 먹, 먹는 거죠.
저거는 된 거야, 된 거.
예, 저렇게 까 뒤집을 수도 있네요. 아주, 예, 지저분하게 먹었어요.
오케이. 나 이거 빨리 좀
조금만, 조금만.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너무 우리 건데.
어, 아, 이거 못 먹었어, 못 먹었어. 안 먹었어, 못 먹었어.
이렇게 안 먹어요.
어, 자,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진짜야, 진짜.
몇 개 안 남았어요, 사장님.
막아야 돼.
어, 야, 아, 야, 아니, 뭐, 이, 생활의 달인에 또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부장님.
나이스. 와. 야. 원이야, 멍충이야.
오케이.
야.
아, 저쪽 팀, 저쪽 팀 뛰면 안 됩니다, 이걸 지금.
마무리, 마무리.
어, 점점 자, 들어가면 저쪽으로 올라가요. 아, 여기도 안 돼, 이것도 안 됐어. 야, 자, 여기까지 올라가면 끝내.
안 돼.
야, 자, 이거는, 아, 이거. 자, 어, 던져주면 안 되는데. 자, 한번, 한번 하겠습니다. 아, 자, 마지막 이거라도 딸 수 있는 기회. 네.
자, 제발. 어디 갑니까? 어디, 어디 보고 있어요? 네. 아, 자, 뭐, 보나마나.
뭐 우리가 뭐 아까 뒤집어져서 뒤집어져서.
어, 언제 십 점짜리 가져왔지? 아, 그렇네. 아, 예, 예. 예, 자. 예, 하여튼, 뭐, 이쪽 이겼을 것 같은데. 자, 이번 시간에는, 아, 높은 점수를 향하여라는 빈백을 활용하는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계산해.
진짜.